5시 반인데 집에 가면은 1시간 걸리네. 여기서 직진이잖아요. 맞아, 여기로 가면 안 되지. 깜빡했네요. 오늘은 5시 42분 정도에 해가 진다고 뜨거든요. 절로 갈 걸 그랬나? 여기는 저 덤프 트럭을 추월할 수 있을까요? 여기 차가 확실히 안 다니긴 해요. 그러니까 차만 안 온다 그러면 추월을 하겠는데 이 덤프 트럭이 느리진 않네요. 조금 느리죠. 지금인데? 이 정도면 달려볼 만하죠. 보이니까. 근데 제 뒷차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오. 저는 6시 40분 안에만 집에 들어가도 감사합니다, 감사. 왜냐면 그 전에 있던 데에서 6시 20분 퇴근이었거든요. 그러면 집에 6시 20분 걸려요.
1km 앞 용인시청 방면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그러니까 40분에만 가도 거리는 훨씬 멀지만 퇴근 시간이 같은 거니까 좋죠. 오늘이 1월 20일 5시 35분. 천천히, 네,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
500m 앞 용인시청 방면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오르막길은 막 달려도 되는데 내리막길은 저는 좀 자제하려는 편이에요. 고속방지턱도 있고 얘 브레이크를 힘들게 하는 것 같아가지고.
300m 앞 용인시청 방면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오늘 기분이 별로 안 좋았어요. 여기서 좌회전.
잠시 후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산을 다 깎아버렸네. 길을 만드나? 그죠? 아우. 아우, 이게 벨트가 <laughs> 드러나요. 제가 이렇게 볼 텐데, 아, 이렇게 봐야겠어. 철력. 왠지 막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? 반대로 맛이 없을 수도 있죠. 자, 2점.
교통정보를 반영하여 항터로, 석성로 경로로 안내합니다.
자, 집까지 75, 25km면 여기서 거의 8km는 돌아가는 거잖아. 저희 집까지가 2km, 1.9km. 여기는 방지턱이 있는 것 같아요. 방지턱에 가기 전에 이 수동 자동차는 오토도 그렇고, 오토도 브레이크 잡기 전에 중립으로 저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많이 브레이크에 힘을 많이 실어야 된다. 그냥 되게 살살살살 밟는 게 아니라 좀 브레이크에 힘을 실어야 된다 그러면 그때는 기어가 걸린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게 브레이크한테 좀 무리가 안 가는 거죠. 여기를 이렇게 가다 보면 약간 여기가 포천 느낌이 나요. 시골이잖아요. 포천도 시골이죠. 포천도 산이 많더라고요. 여기도 저거 무너진 거야? 뭐야? 꼭 무너진 것 같아요. 무너지지 않은 걸로.
1km 앞 북절로 포곡 방면 우회전입니다.
뒷차가 스포티지인데 먼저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가요. 0.9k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.
바리르 역전 타임. 이게 고속으로 달려야 이 엔진 열이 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.
500m 앞 둥졸리 포곡 방면 우회전입니다.
많이. 어찌됐든 들어오겠지만 고속으로 달려야 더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자, 여긴 페이크.
300m 앞 둥졸리 포곡 방면 우회전입니다.
300m. 오케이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저 차도 좌회전 하려나? 뚜뚜빠. 어머머머. 너무 크게 돌았네요, 제가. 제 뒤에 스포티지, 소렌토인가? 소렌토와 마주오던 차도 좌회전을 해가지고 제 뒤에 붙었습니다. 제가 뒤에 차가 있으면 좀 부담이 되긴 하는데 제 페이스대로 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야간 모드로 바뀌었어요. 41분에 5시 41분에 지도가 야간 모드로 바뀌었습니다. 보셨죠? 히토미오토지띠 가만히 눈을 감고 그대를 그리네요.
1km 앞 둥졸리 용인시청 방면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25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빠두뚜빠. 와우. 저 트럭이 이 뒤로 가나 보다. 6230. 저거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고속 과속 방지턱, 고속 방지턱. 진짜
500m 앞 둥졸리 용인시청 방면 좌회전입니다.
로켓.
이어서 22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좀 배터리 회사인가? 로켓 배터리? 공장은 아닌 것 같고 400m 앞에서 좌회전.
교통정보를 반영하여 옥현로, 석성로 경로로 안내합니다.
공들여 만든 치킨? 공만 치킨. 처음 봐요?
300m 앞 둥졸리 용인시청 방면 좌회전입니다.
공들여 만든 치킨. 아,
이어서 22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여유있게. 신호등이 있나? 자, 좌회전, 우회전 다들 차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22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뚜뚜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오후 6시 26분으로 줄어있지만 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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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소레누또 소레누또
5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구간입니다. 너무 귀엽네요.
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그때 여기서 길 잘못 들었다가 몇 분 늘어난 적이 있었는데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가야겠습니다. 씨팔도네, 씨팔도. 뜬뜬 치 뜬치 뜬뜬 치 뜬뜬 치 뜬뜬 치 뜬치 뜬뜬 치 뜬뜬 뜬치 뜬뜬 뜬치 뜬뜬 뜬뜬 뜬치 뜬치 뜬뜬 뜬치.
500m 앞 교차로에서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80m 앞 우회전입니다.
삼박자군요. 땀땀 뜬치 땀땀 땀치 땀 땀 땀 왈츠.
300m 앞 교차로에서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80m 앞 우회전입니다.
땀바라디바둠 둠둠 땀바두바디둠 둠 빰두바디 베딩 바비 데보딩 두베디 두비뎀 덤덤덤 따다디다둠 또담 다리다리다리둠 덤 땀 답답답답답 답답답답답. 여기서 왼편입니다. 저 레이가 트렁크가 열렸나? 어? 먼저 가라고 하고 싶었는데 안 움직이시는 관계로. 자, 이제 슬슬 차 라이트를 켜야 되는 타이밍이 오는 것 같아요. 그죠? 조금 어두워졌죠?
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근데 고프로가
이어서 280m 앞 우회전입니다.
좀 어둠에 취약해요. 여기서 우회전. 이거 놓치면 시간이 이상해지더라고요.
300m 앞 보라 어린이집 삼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.
어제 놓쳤어. 냉동 수산물 전문 모닝. 저희 첫 와이프의 첫 차가 저 모닝이었는데 몇 달 탔지? 몇 달 안 타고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스파크로 바꿨죠. 그 스파크를 타고 열심히 일하러 다닙니다. 돈 벌러 다니죠. 운전을 제법 해요. 티맵 점수도 저희 와이프도 90, 어제 보니까 99점이더라고요. 야, 저희 와이프도 형편 없을 때가 있었는데. 우물 셀프 세차 용인 특례시
500m 앞 전대 삼거리에서 전대리 방면 좌회전입니다. 300m 앞 전대 삼거리에서 전대리 방면 좌회전입니다. 1차로를 이용하세요.
사진을 보내주셨네. 저한테 보낸 카톡은 아닌 것 같아요. 저희 차도 없고. 일단 이렇게 신호등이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딴짓 하고 싶다 그러면 기아를 2단 걸어놔야 돼요. 그래야 이렇게 하면서도 앞으로 갈 수 있죠. 쓰레기네. 180m 여기가 아니고 다음번에서 좌회전입니다. 이제 라이트를 켜야겠네요. 저기서 비보 좌회전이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자기주도 학습 훈련생을 모집한대요. 제가 여기서 용감하게 비보 좌회전 하도록 하겠습니다.
500m 앞 포곡중학교 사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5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적색 점멸등은 일단 정지니까
300m 앞 포곡중학교 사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.
멈출 준비하고 가야 돼요.
이어서 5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자, 저기 좌회전 처리가 있고, 눈치 싸움 하거든요. 눈치 싸움에서 저는 당당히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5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전대리자죠.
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50m 앞 경유지가 있습니다. 잠시 후 경유지가 있습니다.
자, 저는 비닐봉다리 갖다 들고 오면 되는 거니까 마스크 쓸고 다녀오겠습니다. 어휴, 여기 오면 탄내 같은 제가 기어를 후진으로 들고, 근데 여기가 각도가 안 나와.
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.
기어가 다 안 걸리나 봐요. 참 멀구나. 나가나? 여기서 차를, 자, 갑시다.